네, 오늘은 기독교 강요 제1권 6장입니다. 로마서 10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구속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로 종결을 맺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이 되십니다. 우리는 모든 말씀에서 자신을 죄로부터 구원하신 예수님을 묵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19편 7에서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아멘. 칼빈은 성경에 대해서 말하길 하나님의 자녀들의 학교라고 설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올바로 확립하고 누리기 위해서는 성경 학교에 입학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4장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만이 아는 것을 예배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당시 유대인들만이 성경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죄의 제물이 되신 이후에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성경은 구원을 얻기 위해서 꼭 필요한 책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은 연약한 인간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입니다. 당시 율법을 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외한 다른 이방인들은 모두 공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마음속의 공허함을 채우는 비결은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순종할 때 우리는 진정한 만족과 기쁨을 경험하게 되며 지혜롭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성경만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 꼭 의지해야만 하는 생명의 줄입니다. 감사합니다.